제가 진짜 짧고 잡초 같은 속눈썹을 가지고 있거든요. 마스카라 없이 아주 반짝반짝하고 블링 블링한 속눈썹을 연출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 눈이 너무 커지지 않았나요? 눈매가 이렇게 달라졌어요. 대박이죠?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머랭이들 드디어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마스카라 없이 인형 속눈썹 연출하는 튜토리얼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준비물들이 좀 많이 필요해요. 첫 번째로는 뷰러! 저는 뷰러 중에서 샤넬 뷰러가 가장 잘 맞아가지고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인조 속눈썹! 정말 중요한 거죠. 이게 없으면 오늘 튜토리얼을 찍지 못해요. 저는 인조 속눈썹 중에 엘스몰의 이 제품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사실 얘는 많이 화려하기도 하고 해서 많은 분들이 요거는 사용 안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웬만한 코덕분들은 다 사용해보셨을 A형 아이돌 속눈썹으로도 유명하고 가닥 속눈썹으로 가장 유명한 제품인데 사실 저도 이거를 몇십 통 비워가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속눈썹의 지지대 부분이 너무 얇아가지고 잘못하면 막 회르르 돌아가가지고 애가 막 좌우 막 이렇게 막 뻗어있고 그래갖고 이제는 잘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는 오늘 사용할 이 제품을 너무너무 추천드리는데 얘가 진짜 마스카라 없이도 진짜 화려하게 되고 이걸로 이제 메이크업 한 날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속눈썹을 못 썼는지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필요한 게 속눈썹을 붙일 풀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듀오풀 검정을 사용을 하는데 항상 아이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검정으로 된 풀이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서 이 듀오풀 검정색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속눈썹을 이렇게 찝어갖고 이렇게 붙일 때 집게가 손에 잘 안 맞으면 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열심히 찾아봤는데 저한테는 이 다이소 500원짜리 족집게가 가장 손에 잘 맞았고 다루기가 쉽더라고요. 이게 웃긴 게 은색은 500원이고 금색은 1000원이에요. 사용해본 결과 아무 차이가 없고 그냥 색깔 차이여가지고 보이시는 거 아무거나 금색, 은색 중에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메이크업 퀄리티를 훨씬 더 뛰어나게 해줄 불고데기를 소개해드릴 건데 요거는 그냥 라이터고 얘는 제가 다이소에서 사온 제품이에요. 요 자작나무 꼬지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 샵에서 원장님들이 정말 많이 쓰시죠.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저도 잘 사용을 하지 않지만 오늘은 정말 퀄리티 좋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이렇게까지 하면 우선 준비물은 끝났습니다. 이제 정말 자세하고 세세하고 친절한 이 속눈썹 붙이기를 시작해 볼 건데 우선 제 속눈썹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디 내놓기도 민망한 진짜 짧고 잡초 같은 속눈썹을 가지고 있거든요. 사실 마스카라로 이렇게 화려하게 열심히 해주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긴 하지만 인조 속눈썹을 붙이고 안 붙이고의 차이가 너무 크더라고요. 우선 이쪽 눈으로 오늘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로는 뷰러를 위아래로 꼼꼼히 해줍니다.
뷰러하는 방법부터 아주 친절히 설명을 해드릴 건데 뷰러를 쫙 벌려갖고 모든 속눈썹을 다 넣어줄게요. 다 들어갔다 싶으면은 최대한 뿌리 가까이 잘근잘근 잘근 찝어주고 여기서 또 들어가서 모든 속눈썹을 다 담고 잘근잘근 하면서 점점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계단처럼 하나 둘 셋. 사실 이제 마스카라로만 속눈썹을 연출할 때는 바짝 집어서 완전 빳빳하게 세워놓거든요. 근데 이제 인조 속눈썹을 붙이는 날 같은 경우에는 속눈썹을 너무 바짝 세워두지 않아도 괜찮아요. 적당히 잘근잘근잘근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앞부분이 좀 덜 찝힌 것 같으면 회전축을 앞으로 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좀 더 꼼꼼하게 찝을 수 있어요. 반대로 뭐 뒷부분이 덜 찝힌 것 같다 하면 회전축을 뒤로 척척척척 이렇게 집어주고 언더 속눈썹도 한번 집어줄게요. 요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뷰러를 그냥 거꾸로 뒤집고 엄지를 이렇게 뒷부분에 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밑으로 들어가서 위에서 아래로 끌어올린 다음에 이렇게 집어주시면 돼요. 언더 속눈썹은 정말 약하고 힘이 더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다 뽑혀버리거든요. 그래서 살살 이 정도 찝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빈약해서 잘 안 보이죠? 이제 드디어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요. 요즘 가장 좋아하고 빠져있는 엘스몰의 스위트 속눈썹 B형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 눈에 5개씩 붙여주고 있거든요. 어떤 방법으로 붙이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듀오풀을 구석에다가 이렇게 조금 짜놔줄게요. 한 요 정도? 여기 이렇게 보면 가운데에 있는 이 6개 정도가 가장 긴 기장이거든요. 우선 가장 긴 아이를 하나 빼가지고 이거 뺄 때 조심히 빼셔야 돼요. 여기 심지 있죠? 여기 대를 살짝 잡고 손의 힘을 좀 살짝 풀고 이렇게 떼내야 돼요. 아니면은 이게 호로록 휘어갖고 망가져버리거든요. 속눈썹 풀 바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속눈썹을 이렇게 떼고 검정 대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살짝 묻혀줄게요. 왜 위에다가만 발랐냐? 라고 하면은 속눈썹 안쪽으로 이렇게 붙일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윗부분에 발라놨고 이 풀이 좀 말랐다 싶으면은 가운데 기준으로 하나 잡고 약간 비비면서 하나가 지금 붙었죠? 이대로 두면은 속눈썹이 이제 칠렐레 팔렐레 사라질 수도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손톱 끝이나 쪽집게 뒷부분을 사용해서 점막 부분을 꾹꾹 눌러줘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기까지 하면은 클렌징 제품으로 세안을 하기 전까지 정말 이렇게 딱 붙어있거든요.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속눈썹과 점막 사이 부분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붙여주고 있고요. 나머지도 이제 붙여보자면 여기서 또 옆에 있는 가장 긴 거 요거를 아까랑 동일하게 윗부분에다가만 풀을 발라주고요. 너무 오래 말리지 않고 살짝 말려줘요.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 지금 가운데 부분에 중앙을 잡았잖아요. 그 옆으로 속눈썹 점막과 속눈썹 사이에 똑같이 하나를 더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제 얘를 누르면서 원하는 각도나 모양으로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또 두 개가 붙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속눈썹 점막과 속눈썹 사이에 비집고 들어가서 붙여줘야 되는 거지 속눈썹 점막에 붙이면 굉장히 아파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지금 느낌이 아무것도 안 붙인 느낌이에요. 너무 편하다. 그 다음으로 끝쪽으로 갈수록 좀 화려하게 붙이는 걸 좋아해서 가장 긴 기장 3개를 눈 뒷부분에다가 붙여줍니다. 여기 속눈썹 가장 끝부분은 머리카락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마찰이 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풀을 조금 많이 얹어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지금 뒷부분 3개 완성했고요. 앞부분 2개 마저 붙여볼 건데 이 세 번째 붙어있는 속눈썹을 살짝 앞쪽에다가 하나 붙여줍니다. 눌러서 세워줄게요. 앞으로 갈수록 속눈썹이 길어지게 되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좀 짧은 기장을 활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 앞쪽에는 얘보다 더 짧은 기장인 두 번째에 있는 이 길이를 활용해 줄 거고요. 이렇게 붙여주면 인형 같은 속눈썹 연출 끝! 너무 간단하고 너무 화려하지 않나요? 지금 반대쪽이랑 비교를 해보세요. 반대쪽은 밍숭맹숭 속눈썹이라고 하기도 민망한 정도의 퀄리티인데 이쪽은 너무 화려하고 지금 마스카라 없이도 되게 깔끔하게 연출이 됐죠. 이제 여기서 나는 정말 더 화려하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여기 위에다가 뷰러를 아주 살짝살짝 집어서 조금 더 컬링을 주면 되거든요. 신경을 써서 해줘야 되는 게 너무 세게 하면은 속눈썹이 완전히 꺾이거나 아니면 뽑혀버리거든요. 그래서 속눈썹을 위에서부터 잘 담아가지고 계단처럼 조금씩 살살 집어줍니다. 그러면 아까보다 속눈썹이 더 바짝 섰어요, 지금. 이제 여기서 나는 조금 더 퀄리티를 추가하고 싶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이 스크류 브러쉬 있죠? 이걸로 이렇게 한 번씩 빗어주면 인조 속눈썹이 조금 정리가 되기 때문에 약간 풍성해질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언더 속눈썹까지 해야지 정말 완벽한 인형 속눈썹이 되겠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귀찮아서 언더 정도는 일반 마스카라로 발라서 연출을 해주는데 오늘은 또 속눈썹 특집이니까 언더에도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엘스몰 언더 속눈썹 A형, 두 번째로는 엘스몰 언더 속눈썹 B형. 근데 제가 두 개를 다 사용을 해봤는데 이 A형은 가짜를 너무 딱 붙인 티가 나가지고 언더는 내추럴한 걸 좋아해서 이 B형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요. 보시면은 정말 정말 섬세한 내 속눈썹보다 얇은 인조머거든요. 5mm, 6mm, 7mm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우선 가장 긴 7mm를 사용해서 뒷부분 있죠? 이런 쪽에다가 두세 개 정도 붙여줄 건데 사실 언더는 흰색 풀이 좀 더 좋아요. 근데 제가 지금 흰색 풀을 잃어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검정 풀을 사용해서 해주겠습니다. 풀을 진짜 정말 소량만 묻혀가지고 이 뒤에 속눈썹부터 이런 느낌 정말 희미하죠? 그 다음에 또 7mm를 사용해서 방금 붙인 거 바로 앞부분에다가 살짝 붙여줄게요. 뒤에 하나 붙였다고 눈이 더 이렇게 밑으로 트여 보이지 않나요? 그 다음에 중간 길이인 6mm 그 앞부분 방금 붙인 거랑 똑같은 길이로 앞에 하나 더 이렇게 7mm 2개, 6mm 2개 해서 언더에는 총 4개를 붙여줬고요. 반대 눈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너무 자연스럽지만 타고난 듯한 그런 약간 인형 속눈썹 그런 느낌 아닌가요? 속눈썹 하나만으로 눈매가 이렇게 달라졌어요. 대박이죠? 이렇게 지금 속눈썹을 붙여놓은 김에 이 속눈썹하고 어울리는 눈화장을 빠르게 슉슉 해볼게요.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속눈썹 점막 사이사이 꼼꼼하게 슉슉 채워주고요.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주면 인조 속눈썹하고 내 속눈썹의 어색한 그 부분들이 잘 채워지기 때문에 꼭 점막을 채워주시길 권장드리고요. 그 다음에 언더에는 제가 요즘 잘 쓰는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의 라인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언더 점막 가까이에서 슉슉슉슉슉 채운 다음 삼각존까지 살짝 쭉 빼서 뒤트임을 해줄게요. 그 다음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가장 어두운 이런 음영 컬러를 이렇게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방금 그려준 아이라인 위에 이렇게 덮어서 조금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 삼각존 부분에도 발라서 방금 그려놓은 언더 라인도 자연스럽게 풀어줄게요. 이렇게 눈화장 간단하고 빠르게 슉슉 해줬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아이 메이크업이 정말 진하지 않고 연하게 살짝만 얹어줬거든요. 근데 이 속눈썹 때문에 눈이 너무 커지지 않았나요? 원래 내 눈이 큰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이쪽은 아쉽죠? <laughs> 속눈썹이 이렇게나 아주 큰 역할을 하다니 대박인 것 같아요. 저는 이쪽 눈이 지금 좀 많이 창피해가지고 빠르게 양쪽을 똑같이 맞춰볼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인형 속눈썹처럼 연출해봤고요. 사실 평상시에 저도 진짜 중요한 일 아니면 언더 속눈썹까지 잘 붙이진 않아요. 이게 너무 잘 떨어지기도 하고 사진 찍을 때 잠깐 하기 좋은 용인 것 같아서 충분히 마스카라로 커버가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머랭이들도 굳이 언더 속눈썹까지는 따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마무리로 나무꼬지 불고데기를 해줄 거예요. 요게 없으신 분들은 면봉 부러뜨려서 그 나무로 해주셔도 되는데요. 라이터 조심조심 하면서 요거를 이렇게 살짝 태운 다음에 조금 식히고 조금 더 바짝 서 있을 수 있도록 불고데기를 해주는 건데요. 얘는 속눈썹 안 붙이더라도 평소에 마스카라 진하게 하시는 분들 불고데기 하면서 한 번씩 깔끔하게 닦아내도 좋고 샵에서 좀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인데 두 개를 다 뜨겁게 데워요. 그 다음 얘는 내려주고 얘는 올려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요거까지는 선택사항이니까 우리 머랭이들이 나는 조금 더 완벽한 컬링의 퀄리티를 원해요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소에서 파는 나무꼬지도 제가 추천드릴게요.
이렇게까지 하면 정말 마스카라 없이 아찔한 인형 속눈썹 연출하기 끝! 어떤가요? 진짜 마스카라 한 방울도 안 들어갔는데 오늘 눈화장 너무 블링 블링해 보이고 진짜 원래 눈이 크고 속눈썹이 긴 사람 같지 않나요? <laughs> 저는 요즘 진짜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에 너무 빠져있어가지고 메이크업 할 때는 이 속눈썹을 사용해서 요즘 지내고 있답니다. 오늘 제가 착용한 뭐 렌즈, 치크, 립 이런 것들은 더보기란에 정보를 다 적어두도록 할 테니까 더보기란 잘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영상이 우리 머랭이들에게 아주 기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꼭 따라해보세요. <laughs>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